우선 불체포 특권이라는 것은 이제 국회의원이 예전에 이게 이제 생긴 이유가 독재 정권이라든지 이런 걸부터 이제 국회의원의 어떤 신분을 보장해 주겠다라는 취지에서 이제 불체포 특권이 생겼는데요. 뭐 최근에 들어와서는 사실은 방탄용이다 이런 이제 비난을 샀지 않습니까? 더군다나 이게 논란이 된 게 이재명 대표가 본인이 지난 대선 과정에서 이 불체포 특권에 대해서 포기하겠다 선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 사건에 대해서 결국은 이걸 행사를 했지 않습니까? 그 이후에 어, 민주당 의원들 네 명이 어, 결국 이 불체포 특권을 행사해서 결국 이제 불구속 상태에서 어, 이 기소가 되는 이런 상황을 맞이했습니다. 자, 그러다 보니 이 과연 이 불체포 특권이라는 게 방탄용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여론이 일었고, 그것이 이제 혁신위원회가 어, 첫 번째 안건으로 결국 불체포 특권 포기하는 선언을 해라. 아니, 죄가 있으면 가서 판사 앞에 가서 심판을 받으면 되는 거 아닌가, 이런 이제 국민적 여론도 있고 해서 어, 채택을 했는데 어제 정책의총에서 결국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이재명 대표는 본인이 어, 이 원내 교섭단체 연설에서 불체포 특권 행사하지 않겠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제 의원들한테 한마디의 설득도 없었습니다.
예.
박홍근 원내대표만 굉장히 설득을 했죠. 자, 그러다 보니 이 불체포 특권 문제가 결국 당내에 친명과 비명을 가르는 하나의 경계선처럼 지금 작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민주당 의원 서른한 명이 아, 우리는 행사하지 않겠다 포기 선언을 했는데 대부분 이 이번에 포기 선언한 의원들을 보면 대부분 비명계 의원들로 중심이 되어 있습니다.
그렇더라고요.
예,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가 결국은 지금 당내의 어떤 갈등의 어떤 양상들이 그동안은 개개인의 어떤 데 있었지만 이번에 서른한 명이 본인들의 실명을 걸고 불체포 특권 포기를 선언함으로 인해서 이제 민주당 내 당내 갈등은 세력 대 세력 간의 갈등으로 번지는 게 아닌가 그런 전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